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는 상황을 보면 마리아는 요셉과 약혼하였고 동거하기 전에, 함께 몸을 섞기 전에 성령을 통하여 마리아가 임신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의 육신적인 아버지 요셉을 묘사하길 요셉은 의로운 디카이오스, righteous 혹은 correct인데요. 영어로 번역을 하면요, 이 의로운 사람이라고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당연히 결혼하기로 약혼한 자신의 예비 신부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었을 것이고 인정하고 싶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 보세요. 오늘날이라 할지라도 율법에 따르면 여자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와 동침을 하게 되면 돌로 쳐서 죽여야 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요셉과 약혼한 후에 동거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마리아는 임신했어요. 그러니 당연히 마리아는 율법에 따르면 돌에 맞아 죽어야 했습니다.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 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그러니까 마리아는 돌에 맞아 죽어야 될 상황이었던 거예요. 자칫 잘못했다가는 요셉에게도 큰 화가 갈 수 있었던 그러한 상황이었단 말이죠. 하지만 요셉은 마리아를 돌에 맞아 죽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요셉은 율법을 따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마태복음은 묘사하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합니다. 율법을 따르고 있지 않는데 의로운 사람이라고 합니다. 구약의 율법에 따라 마리아를 처단하지 않는 요셉을 악인이라고 묘사하지 않고 오히려 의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뜻합니까? 마태복음과 구약의 율법이 충돌하고 있지 않습니까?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이 다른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된 이 역사적을, 역사적인 사건을 통해, 이거 실제로 있었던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제가 또 강조를 해야 돼요.
이 역사적인 사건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구약 율법의 정신은 신약시대와 마찬가지로 사람을 살리는 데 그 중점에 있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보다는 내면에 감추어진 그 중심된 내용, 사람을 정죄하는 것보다는 사람을 살리는 그 영적인 말씀이 곧 율법의 정신이라고 하는 것을 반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을 문자적으로 해석하여 그 말씀의 진리를 곡해하고 그 뜻을 바로 깨닫지 못하는 것은 차라리 말씀을 안 읽는 것이 나아요. 이 말씀의 진리를 바로 깨닫고 그 뜻을 바로 안 이 요셉은 마리아를 살리기로 작정하였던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납니다. 보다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의 천사가 요셉의 꿈 가운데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말하길, 다윗의 아들 요셉아, 마리아를 너의 아내로 집에 데려오기를 걱정하지 말아라. 마리아 안에 잉태된 자는, 즉 마리아에게 임신된 자는 사람으로부터가 아니라 어떤 다른 남자로부터가 아니라 성령으로부터이니라. 할렐루야. 바로 성령으로부터이다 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의 정신을 바로 깨닫고 그 깨달은 바를 실제로, 그러니까 율법을 껍데기로 겉으로가 아니라 그 본의, 그 진리를, 그 내용을 바로 깨닫고 그 말씀을 실제로 요셉처럼 수행하려고 할 때 그것이 이 세상 가운데 위협이 되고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는 일이 되고 그리고 그것을 준행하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 일이 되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십니다. 천사가 이 세상에 있어요? 없어요? 못 봤다고, 못 경험했다고, 없다고 이야기하지 마세요. 성경에 나오면 천사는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있는 거예요. 성경에 천사가 있으니까 천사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잘못된 신앙을 어디서부터 우리가 바꿔나가야 될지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 깨달은 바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율법의 본의와 진리를 바로 깨달은 사람들이 그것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올바른 해결책과 대안을 주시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율법의 정신을 바로 깨달을 수 없거나 혹은 바로 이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율법을 문자적으로 오해하고 곡해하여 때로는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되거나 혹은 어긋나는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많은 신자들이 율법의 그 진의에 대해 관심이 없고 말씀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고 자신들의 어려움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말씀에 솔깃하고 그것을 얻기 위해, 자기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일종의 툴, 도구로 이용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설교를 들어도 내 마음이 편안한 설교를 듣고 싶은 거예요. 내 소원과 내 어려움과 관계된 그 설교를 듣고 싶은 것이지 본문 그 자체가 말하는 데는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요셉이 그랬다면 아마 요셉은 자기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고 자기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 마리아를 돌로 쳐서 죽여야 했을 것이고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시지 못하셨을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세상 가운데 모르는 것이 없으세요. 당연히 예수님이 성인이 되셨을 때에 자신의 어머니 마리아가 자칫 잘못했으면 간음죄로 현장에 맞아 돌에 맞아 죽을 운명이셨다는 것을 잘 아셨을 거예요. 그의 아버지 요셉이 그 당시 종교 지도자, 껍데기 지도자, 바리새인, 사두개인, 레위인, 제사장, 제사장들과 같이 율법을 오해하여 문자적으로 지키려 들였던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다면 요셉은 그의 아내, 아니죠, 아내가 되기 이전이죠. 결혼식 하기 전에 마리아를 현장에서 돌에 맞게 내어줬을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이 바리새인, 사두개인, 레위인, 제사장과 같은 이 종교적, 종교적, 종교 지도자들을 보셨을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고 통탄스러우셨겠어요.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그 광경, 껍데기는 번드로한데 내용은 전혀 없는 그 광경. 그래서 인도하는 이도 인도받는 이도 모두 지옥으로 떨어져 버리는, 그래서 영원토록 고통을 받아하는 그 모습을 보시는 예수님의 심정이, 그 입에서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실 수 있으셨겠어요? 이 독사의 자식들아, 회칠한 무덤아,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의 그 진리를 깨달으려 하지 않고 겉으로 드러나는 그 말씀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 위해 군림해서 다른 사람들을 컨트롤해야 한다 이 말이에요. 그 말씀을 갖고 자기의 이득을 챙기려 한다 이 말이에요. 내가 말하는 이 말씀을 따르면 넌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이고 안 따르면 넌 못 믿는 사람이야. 그래서 시작된 게 마녀사냥이에요. 마녀사냥. 중세로 넘어오면서.
예수님께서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독사의 자식들아, 정말 독사 같은 사람들이니까요. 이 회칠한 무덤아, 자기의 이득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도구로 하여 문자적으로 드러나는 그것을 통하여 사람들을 통제하고 압제하고 빼앗고, 그리고는 하나님을 가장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호들갑 떠는, 사람들이 없을 때는 전혀 기도하지 않다가 성전에 가만히 있다가 사람들이 한 명이라도 들어오는 소리가 들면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도하는 폼재는 그런 회칠한 무덤들을 보면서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겠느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의 율법은 그 정신이, 그 핵심이 사람을 살려내는 데 있습니다. 사람을 억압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데 저는 너무 자유가 없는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거는 예수님을 잘 못 믿, 못 믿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군지를 잘 모르고 계신 거예요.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신자라고 얘기하지 않고 종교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사람들이 하는 모든 행위를 종교 행위라고 합니다. 그런데 종교 행위 속에는, 종교인들에게는 성령이 그 안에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는 사람을 자유케 하는 힘이 있고, 그리고 사람을 평안하게 만들어주는, 이 말은 사람이 그냥 원하는 대로 자기들 마음대로 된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세상이 말하는 그 평안 말고, 세상이 말하는 그 기쁨 말고, 하늘의 기쁨과 평안이 진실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가운데 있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그 평안을 느끼는 사람들을 세상 사람들이 보면 바보 같거든요. 천치 같거든요. 멍청이 같거든요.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평안과 기쁨이 있는 거예요. 꿈속에서 천사가 말하길 마리아는 아들을 낳을 것입니다. 그 아들의 이름은 예수라 하세요. 예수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일러주었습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기 백성을, 모든 백성이 아니고 자기 백성을. 예수님은 모든 백성을 구원하는 분이 아닙니다. 캘빈주의와 알미니안주의가 이것 때문에 막 대판 싸우죠. 네가 맞네, 내가 맞네. 오늘 본문은 얘기하기를 모든 백성이 아니고 자기 백성이에요. 그래서 제가 양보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모든 백성을 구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백성들만 구원하시는 분이세요. 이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만 관심을 가지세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마귀의 자녀들에겐 하나님의 관심이 이만큼도 없어요.
끝나고 이 시간 제가 그걸 다 성경 구절을 들고 오면 한 예배 시간 때 설교가 한 여섯 시간 정도 될 거니까 안 되고 개인적으로 오세요. 이 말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아주 중요한 거예요. 이 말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흥하고 망하고 하는 것에는 별 관심이 없으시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이 이 세상이 아닌 천국에서 큰 자가 되는데 관심이 많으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신자들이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최선을 다했는데 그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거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절망하지 마세요. 낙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저를 천국에서 가장 큰 자로 만드시려고 역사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소원이 이루어지면 저와 교우님들은 어쩌면 세상에서 큰 자가 될 수 있겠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작은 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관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참 신자는 자신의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감사, 이루어져도 감사인 것입니다. 바로 이 시험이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모리아 땅에 있는 한 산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려 하는 그 시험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들어주시지 않고 그것까지 내려놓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통해 신자를 이 땅의 모든 정을 띠게 만드시는 거예요. 모든 애착을 띠게 만드시는 거예요. 이 땅의 모든 관심과 모든 것들을 다 뒤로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심한 경우에는 이 땅에 대해서 블라인드, 우리를 장님으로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천국을 사모하게끔 만드시는 겁니다. 성실함과 정직함으로 최선을 다했지만, 그리고 기도로 하나님을 의존하였지만, 그래도 이루어지지 않는 그 사건을 통하여 우리 안에 있는 이삭을 철저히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전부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녀들의 성공을 위하여, 경제적인 부유를 위하여, 사업의 성공을 위하여, 배우자를 위하여, 질병의 치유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일관되게 이야기합니다. 다 내려놓으세요. 전부 내려놓으세요.
복음서에 예수님께서 많은 질병을 가진 사람들을 치유해 준 사건이 있었지만 예수님의 본연의 목적은, 그 진의는 그들의 질병 치유가 아니라 영원 구원이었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질병 치유 그 자체의 목적이 있으셨다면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지도 않고 열두 군단도 더 되는, 옛날 성경에 보면 열두 영도 더 되는 그 천사들을 명해서 로마를 전멸시키고 종교 지도자 껍데기들을 다 섬멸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왜 돌아가십니까? 그 사람들 다 영원토록 살게 하시면 되죠, 이 땅에서. 그러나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영원 구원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힘이 있으셨지만, 능력이 있으셨지만 그 모든 것들을 감수하고 침묵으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이 예수님의 진의를 오해하여 현대의 기독교가 자꾸 천국과 상관없는, 영원구원과 상관없는 이 세상의 도덕 정의 따위를 이야기하며 교회를, 교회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목회도 안 하는 목사님들이 왜 이렇게 교회를 이렇게 비판하는지 모르겠어요. 본인은 목회도 안 하면서. 언제 예수님이 사회의 정의를 부르짖었습니까? 언제 사도 바울이 사회의 정의를 부르짖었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 이하를 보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올무에 빠뜨릴까봐 고민하다가 바리새인들은 그들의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님께 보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가이사, 즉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만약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다고 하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매국노로 몰아 예수님을 비웃음거리를 만들 겁니다. 그리고 만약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지 않다고 하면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반역죄로 기소할 겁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진태양 딜레마에 빠지게 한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물어보는 사람들의 악함을 간파하시고 말씀하시길, 이 외식하는 자들아, 휘토크리테스, 이 위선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라고 말씀하시고 세금을 낼 돈을 예수님께 보이라고 하시며 이 데나리온에 있는 이 형상과 글이 있는 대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고 말씀하심으로 이 딜레마의 상황을 극복하십니다. 그런데 이것은 사실 이 딜레마의 상황을 극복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세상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가 아무리 발전해도 그것을 아무리 숭상하고 따라가고 그것을 아는 것을 자랑하여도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교회들이 훌륭하다고 하는 목사님들이, 교수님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라고 하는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말씀을 곡해하고 예수님 당시에 그 종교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처럼 그렇게 바보 천치 같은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좀 더 쉽게 얘기하면 제발 세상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대해서는 관심을 제발 끄고 신경을 제발 끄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증거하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문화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 많으시고 그것을 개혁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겠습니까? 유대인들이 그렇게 바라고 원하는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메시아가 되어 로마를 정복하고 유대인들이 전 세계를 통치할 수 있도록 제이의 로마로 유대인들이 이스라엘을, 유대인들의 이스라엘을 예수님께서 만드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었던 것입니다. 오직 영혼 구원에만 모든 초점을 두시고 십자가를 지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교회들이 정신 못 차리고 세상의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그런 데 관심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왜 그럴까요? 전부 대중매체 때문입니다. 교우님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제발 텔레비전 끄세요. 어떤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아주 유명한 사람이에요. 이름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다 집에 가서 그분 책을 읽을까봐 이름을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유명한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한 손에는 성경을, 또 한 손에는 신문을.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발 그 신문 쓰레기통에 버리세요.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제발 그 신문 쓰레기통에 버리세요. 언제 예수님께서 그렇게 세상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관심을 가지셨어요? 언제요? 우리가 닮아야 될 대상은 예수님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생각은 저만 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닮으려 가장 최선을 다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인 사도 바울 역시 똑같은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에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세요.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이, 바울이 살던 그 당시에 세상의 권세가 비민주적인데 바울이 그것을 몰랐을까요? 바울이 인권이 뭔지 몰랐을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바울은 오늘로 치면 이 세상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통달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학문적으로나 그의 사회적 지위로나 바울이 이 세상의 이치를 다른 사람보다 알면 알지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말입니다. 그런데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아라비아 사막에서 약 삼 년 동안 열심히 하나님에 대해서 공부하고 영성생활을 하면서 그가 깨달은 것은, 신자는 이 세상에 신경 끄고 이 세상에서 흥하고 망하고에 관심 끄고 이 세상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대해서 관심 끄고 복음을 바로 깨닫고 아는 일에 전무하며 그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고 하는 것을 바울이 깨달았던 것입니다. 이 말은 이 세상의 질서와 이치를 거스르면 당연히 복음이 막힐 겁니다. 그 겉으로 보이는 그 부조리해 보일지 모르지만 그것들을 마음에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순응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넓히는 데 더 많은 관심을 갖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의 피, 예수님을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로 알고 예수님을 우리의 심령 속 깊이 바로 깨닫고 그 복음을 전하는 일 이외에 여러분들과 저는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겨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는 곳에는 관심을 끄고 바울이 그렇게 배설물이라고 얘기했던 그것들에 관심을 갖고 네 거니 내 거니 내가 맞니 네가 맞니 이렇게 싸우는지, 복음을 막는 이 일에 사람들이 이렇게 난리를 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평가가, 세상 사람들의 관심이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 세상 사람들은 오늘 내가 당신을 좋아합니다, 오늘 내가 당신을 존경합니다 그러고 내일 돌을 던질 수 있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지키다가 순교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오늘의 기독교는 세상 사람들이 평가하는데 왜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갖습니까? 왜 교회를 가지고 세상의 법정에 가는 악행을 저지르고 있습니까? 성스러운 교회의 질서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해결하지 않고 세상의 잣대에 의해 벌거벗긴 채 내던져져서 그곳에서, 그곳에서 말씀, 그곳에서 문제를 해결하려 하십니까? 왜요? 무엇 때문에요? 정말로 하나님을 위해서입니까? 그래서 얻어지는 유익이 무엇입니까? 구약시대에 하나님을 위해 목숨을 걸고 남은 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선지자, 제사자, 제사장, 왕들은 늘 소수였고 그들의 삶은 늘 괴롭고 힘들었고 때로는 감당하기 힘들 때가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신약시대에 예수님의 제자들의 대부분은 힘든 삶을 살았고 많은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이 순교의 자리로 가야 했습니다. 세상이 교회를 욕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교회가 잘하던 못하던 그것은 하나님이 판단하는 것이지 세상에 의한 판단과 평가에 교회가 놀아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좌지우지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처리하실 거예요. 제발 남의 교회 혹은 기독교 전체에 대한 비판을 우리부터 멈춰야 합니다. 너무 늦기 전에요. 선지자처럼 그렇게 착각하지 말고 저와 교우님들부터 우리의 입에 재갈을 물고 회개를 해야 합니다. 선지자처럼 그렇게 살고 싶다면 교회 욕하지 말고 정말로 잘못하고 있는 세상의 권력자들 욕하다가 교도소에서 세례 요한처럼 죽으세요. 교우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예수님의 삶에 대한 연대 기록은 확실한 것이 없습니다. 생일도 확실치 않고요. 예수님의 출생 및 예수님의 죽음에 관한 연도조차 확실한 게 없어요. 예수님께서 단 한 편의 글도 남기시지 않으셨어요. 복음서는 예수님이 쓰신 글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과 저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렇게 이 역사 속에 사라지고 오직 구속하신 예수님만 남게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도 교우님들도 이름을 남겨서는 안 되고 오직 구속하신 예수님만 남아야 합니다. 중요한 책은 성경책 한 권이면 충분해요.
우리 교회의 이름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 이름도, 장로님들의 이름도, 권사님, 집사님들의 이름도, 성도님들의 이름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남아서는 안 돼요. 그래야 천국에서 큰 자가 됩니다. 참신자는 세상의 관심을 끄고 조금 좁은 길을 걸을 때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영안이 열리게 됩니다. 교우님들, 천국 가서 꼭 확인하세요. 이 세상에서 유명하지 않는 사람들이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예수님을 위해 끝까지 좁은 길을 걸었던 그 무명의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유명한 사람들보다 훨씬 높은 자리에서 하나님 품에 안겨있다는 걸 꼭 확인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탄주일을 맞이하여 이 세상이 아닌 천국에서 가장 큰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